아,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나이롱바둑입니다. 자, 이번 농심 신라면배에서 원성진 선수가 안타깝게 또 2차전에서 탈락하고 말았는데요. 왜 탈락을 했는지 저와 함께 빠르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모양인데요. 원성진 선수가 이곳을 잇고 이렇게 넘겨줬어요. 그럼으로써 리웨이칭 선수에게 패하고 말았는데요. 그렇다면 이 장면에서 좋은 수는 어디였을까요? 이 장면에서는 흑이 이곳을 뻗는 수가 좋았어요. 자, 백이 만약 이곳을 끊는다면요. 이때 흑은 이곳을 갖다 붙이는 아주 좋은 묘수가 있었어요. 자, 백이 이곳을 둔다면요. 지금처럼 진행이 돼서 어떻습니까, 여러분? 아, 이거는 아주 큰 패가 만들어졌죠. 자, 그렇다면 백이 이곳을 두면 어떻게 뒀을까요? 가만히 치받는 수가 좋아요. 먹으면 아까와 똑같은 모양이 만들어져서 어떻게 됐습니까? 아주 큰 패를 만들어서 원성진 선수가 이길 수도 있는 그런 기회를 잡을 수 있었는데요. 아쉽지만 이 수순을 놓치는 바람에 원성진 선수가 패하고 말았습니다.